어린이 여러분, 안녕. 오늘은 예수님을 찾아온 동방박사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이스라엘의 어느 작은 마을 베들레헴. 그곳에 있는 초라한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온 땅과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은 멋지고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아주 작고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동방의 페르시아란 나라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별을 보던 한 박사가 말했어요.
어, 저게 뭐지? 뭐가 말인가? 저기 이스라엘 하늘을 보게 큰 별이 떠 있지 않은가? 오, 그렇군. 내 평생 저렇게 큰 별은 본 적이 없네. 저건 분명히 위대한 왕이 태어났다는 뜻일 거야. 자, 어서 와서 한번 살펴보지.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이 있는 궁전을 찾아갔어요. 위대한 왕이니 당연히 궁전에서 태어났으리라 생각한 것이었지요.
헤롯 왕이시여, 저희는 별을 관찰하는 박사들입니다. 그래, 여기까지 어쩐 일이요?
이 나라에 위대한 왕이 태어나셔서 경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헤롯은 깜짝 놀라 <laughs> 물었어요. 헤롯은 깜짝 놀라 물었어요.
위대한 왕이라니 자세히 말해보시오. 저희가 위대한 아기의 별을 보았습니다. 그 아기는 어디 계신지요? 잠시 기다려보시오.
헤롯 왕은 학자들과 제사장들을 모았어요.
저들이 위대한 왕을 찾아왔다 하는구나. 그 아이는 지금 어디 있느냐?
왕이시여, 구약 성경을 보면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난다 합니다.
베들레헴에서?
네, 미가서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죠. 헤헤헤.
그래, 잘 알겠다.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그래, 오래 기다리셨소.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을 찾는다고? 네, 그렇습니다. 내가 보아하니 왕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듯하오. 베들레헴이라고요? 그렇소. 베들레헴은 이곳에서 남쪽으로 조금만 가면 나오는 동네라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잠깐! 한 가지 부탁이 있소. 부탁이라니요? 태어난 아기 왕을 찾거든 와서 내게도 알려주시오. 나도 찾아가 경배하고 싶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베들레헴을 떠난 뒤에 헤롯 왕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뭐, 위대한 왕이라고? 위대한 왕은 바로 나다. 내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란 말이다.
헤롯 왕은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여봐라! 저 멍청한 박사들이 돌아오거든 당장 그 아기를 데려오너라. 예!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신기하게도 큰 별이 박사들을 안내해 주었지요. 박사들은 별을 따라갔어요. 얼마 후 별이 한 마구간 위에 머물렀어요.
오, 별이 멈추었소. 이곳인 것 같군요. 그렇군요.
동방 박사들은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계십니까? 요셉이 대답했어요.
누구신가요?
저희는 동쪽에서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동방 박사들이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곳에 아기 예수님이 계셨어요.
오, 이분이 바로 그 위대한 왕이시군요. 저희는 위대한 왕께 경배하기 위해 저 먼 페르시아에서 왔답니다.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어요. 그때 한 박사가 황금을 들고 나왔어요.
위대한 아기 왕께 제가 가져온 이 황금을 드립니다. 또 한 박사는 유향을 들고 나왔어요. 위대한 아기 왕께 제가 가져온 이 유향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박사가 이번엔 몰약을 들고 나왔어요.
위대한 아기 왕께 제가 가져온 이 몰약을 드립니다.
요셉이 동방 박사들에게 말했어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저희는 내일 아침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예루살렘으로요?
네, 헤롯 왕에게 가서 이곳에 위대한 왕이 계시다고 알려드리려 합니다. 헤롯 왕도 와서 경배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안녕히 가세요.
그날 밤 동방 박사들은 쿨쿨 잠이 들었어요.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동방 박사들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절대로 <laughs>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말거라. 절대로 헤롯 왕에게 돌아가지 말거라. 잠에서 깬 동방 박사들은 천사가 일러준 대로 예루살렘에 가지 않았어요. 대신 다른 길을 통해 페르시아로 돌아갔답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요셉에게도 찾아왔어요.
요셉아, 헤롯 왕이 아기를 해치려고 하니 어서 이집트로 피하여라.
잠에서 깬 요셉은 급히 마리아를 불렀어요.
<coughs> 마리아, 헤롯 왕이 우리와 아이를 해치려 하오. 어서 이곳을 떠납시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과 함께 서둘러 이집트로 향했어요. 다음 날 한 신하가 헤롯 왕에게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헉헉, 왕이시여! 무슨 일이냐?
그 박사들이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합니다.
뭐라고? 이런 괘씸한 놈들, 감히 나를 속이다니.
화가 난 헤롯 왕은 매우 끔찍한 명령을 내렸어요.
여봐라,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아래의 남자아이를 모두 죽여라.
하지만 얼마 후 헤롯 왕은 세상을 떠났어요. 헤롯 왕이 죽자 요셉과 마리아는 이집트에서 돌아왔어요. 요셉이 살던 나사렛으로 돌아왔지요. 아기 예수님은 그 후 나사렛에서 평화롭게 살았어요. 그래서 훗날 사람들은 그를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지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무럭무럭 자랐답니다. 오늘 이야기 끝!